네, 안녕하십니까, 까치농부입니다. 동력 배터리 운반기를 하나 샀어. 아, 근데 약간 좀, 그래. 아, 씨발. 이게, 포도. 이거 배터리 지금 충전 중이고요. 이거 약간 좀 보강을 해야 될 것 같아, 보강을. 이게, 이 스트로프를 올려야 되는데 약간 그, 저기, 좀 안 맞아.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거 뭐야. 이건 모르겠고, 이건 뭔데. 그래서 좀 보강을 해야 됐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이 씨발, 이거 250만 원이야. 이 족 같은 거. 이게, 아니, 님이. 아, 씨발, 이거 안 들어가, 이건 또. 왜 안 들어가? 안 들어가면 씨발 들어가게 해라. 어? 안 들어가면 되게 해라. 안 되면 되게 해라. 이렇게 해가지고, 하, 이게. 안 들어가네? 씨발 거? 왜 안 들어가? 그래, 들어가야지. 이거 피스를 박아야지. 어. 피스를 박아야지. 박기 전에 이거를 대봐야지. 이 정도? 이 정도? 네. 하나, 둘, 셋. 세 개 충분하고. 지금 사이즈 재보는 거야. 사이즈 재보는 거야. 아. 오늘 작업 못해. 지금 약간 좀 손보려고. 손보려고. 아, 그러면 이게 아구가 이거는 아구가 딱 맞아가지고. 이거 앞쪽으로는 별 공간이 없네.
안녕하세요, 월드비전 홍보대사 유지태입니다. 지구 반대편에서 일어나고 있는 갈등과 아픔들이 남의 일처럼 느껴지지 않는다면 당신은 이미 세계 시민입니다. 오늘도 세상은 당신의 선한 영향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월드비전, 월드비전.
뭐?
아니, 그게 아니고 잘 들어.
이벤트 경수 인지만 상태든 모바일로 보낼 때는 검색창에
안녕하세요, 박서준입니다. 에싸소파는 누가 좋아할까요? 처음 보면 눈이 좋아하고 만져보면 피부가 좋아하고 만져보면 온몸이 좋아하죠. 에브리바디 좋아하는 에싸소파의 벨벳. 올라오세요. 에싸레벨로 에싸.
여보, 요즘 시장에서 장보는 게 많아. 10%나 할인받을 수 있대.
모바일 온리 상품권 비플 제로페이 10% 할인 구매하고 모바일 상품권에서 결제까지. 이거 모르는 사람도 있어?
지금 바로 앱 다운로드해요. 이페이 비플 제로페이.
여행은?
모르고.
여행도?
모르고.
그럼 자유여행은
모르고.
영말 23년도 첫 신입생 모집 중. 서비스 멍에
얼굴부터 발끝까지 멍에 빠르다 덴트피라겔.
누구라도 어떤 부위라도 멍에 바르다 멍에 빠르다.
깊은 멍에 깊이 8호까지. 태극제약 덴트피라겔 약국에서 찾으세요. 영양화 조율합니다. 귀한 우리 아기 피부엔 바이오 케어 티슈를 써야죠. 바이오의 힘으로 더 깊이 더 부드럽게. 연약한 아기 피부 이제 닦아주는 걸로 끝내지 말고 케어까지 한 번에 하세요. 오늘부터는
에소파의 브런치 카페 2분요 메가젠 인테이트 차의 독서법인 월드비전 티 모빌리티 모바일 쿠폰은 즐거운 프리미엄 소파의 기준 에싸 비플 제로페이 로드투어 네트워크 포항 해양과학고등학교 벤트플라이의 태극제약 동양 살리버리 미래헬스와 함께했고요. 우리 가족 피부 습관 아토피에서 모이스처 로션 콜지안 자유순환 아이템 슬리핑 보틀에서 송별무 선물 받고 싶은 것 전단에서 찰떡과 식혜 명품 쌀 브랜드 애니핑즈에서 쌀 선물 세트 자외선 철벽방어 튜엘에서 비와 액상 콜라겐을 드리고 있습니다. 3828님 오늘 소개된 그림책 작가의 친구입니다. 최혜진 작가 오늘 그림책 방송 나온다고 청춘 모발 먹을 정도로 찐팬이에요. 이번에 뮤직비디오 보러 간답니다. 팬인데 친구 대신 제가 노래 하나 신청하려고요. 덕분에 그대를 사랑하는 10가지 이유 부탁드려요. 그럼 뮤직 큐. 뭐 최혜진 작가 친구분들이 대화 문자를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 되네요. 그럼 끝곡 덕분에 그대를 사랑하는 10가지 이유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 내일 또 놀러오세요. 그대 예쁜 목소리로 자장가를 불러줘요. 오늘 밤도 그대의 꿈속에 나와 함께 살아요. 아이 같은 그 미소로 나를 보며 웃어주네요. 난 그대라서 행복합니다. 내가 힘들 때 나 많이 아플 때 눈물을 고이 닦아주던 그대 사랑 언제만을 알아가요. 첫 번째 그대의 마음 나무처럼 나를 쉬게 해주던 그대의 그대처럼 그대의 그대 사랑합니다.
네. 자, 이렇게 4개 들어가면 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이거 많이 나오면 많이 나올 필요 없는데, 똥이 많이 나오면은.
아, 예. 이렇게 4개 들어가게 완성품 이렇게 했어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 둘, 셋, 4개 하면은 8개, 8, 9, 10, 11, 12, 예, 이렇게 12개 들어갈 수 있게 옆에 날개 왼쪽으로 쭉 보강해 가지고 떼었어요.
3062번님께서요. 정말 좋습니다.
떼우고
챙겨 오셨겠죠? 0662번님은요.
했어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제 포도 이제
듣고 싶은 노래 주셨어요.
나를 때 쓰면 되지 뭐.
듣고 계십니다.
예.
오늘도
아, 250만원에다가 용접하고 저거 보강하고 하는데 2만원 달라 그러네. 파이프하고, 저 파이프 쪼가리하고. 어쨌거나, 뭐, 돈을 써야지 돈을 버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기가 정말 큰 소리
뭐, 이렇게 했고요. 아니, 뭐, 주식하고 코인하고 뭐 다 떨어져. 이 엠병, 씨발, 포도 팔아가지고,
저는 소비자예요.
사서 모아야지. 이 씨발.